안녕하세요. IBC 뉴스 리포터 정진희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한세대학교 오순절 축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13일과 14일 학교 운동장을 중심으로 재학생과 동문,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2025년 오순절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오순절 축제는 한세대학교의 정체성과 설립 이념을 반영한 전통적인 대학 축제로 기독교 절기인 오순절, 즉 예수님의 부활 이후 50일째 되는 날에 성령이 임한 사건을 기념하는 축제이며 한세대 오순절 축제는 해마다 캠퍼스 공동체와 지역사회가 함께 어우러지는 대규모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세대학교 72대 새롬 총학생회가 주관하고 학생처가 지원하는 2025년 오순절 축제는 개화 봄이 왔새롬이라는 주제로 재학생과 지역 주민에게 봄의 활력과 설렘 속에서 대학 축제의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2025년 오순절 축제는 다양한 학과 부스와 동아리 부스, 그리고 푸드트럭 등 풍성한 이벤트와 더불어 동아리 및 초청 가수 무대 공연 등이 함께했습니다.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무대와 재학생존은 운동장을 중심으로 구성되었고, 운동장 주변에는 포토부스와 플리마켓, 총학생회 부스 등 다양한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축제 준비하신 모든 학과 뭐 동아리 분들 정말 고생 많으시고 총학생회 분들 고생 많으셨고 또 저희 부스 많이 찾아주신 손님분들한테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동기들이랑 같이 준비해서 너무 즐겁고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셔서 또 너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진짜 제 인생에 다시 이런 축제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개화 봄이 아스롱 화이팅!